있지.
네.
충재 권벌 선생님이라는 그 조선시대 관리가 여기 이것을 건립했어. 근데 여기에서 선생님이 에, 청년 과제를 내놓은 게 뭐냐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분명히 후학들을 가르치던 선비 교육을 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선비들에서 우리가 이 서원 스토리를 통해서 살펴본 선비들의 삶을, 어?
네.
삶이나 선비들의 정신들을 오늘날 그대로 과거에 있었던 거를 자리에 앉으라고.
네.
자리에 앉아. 이거.
아,
과거의, 과거의 선비 정신을 그대로 오늘날에 적용할 수는 없잖아.
네.
너희들이 선비와 같이 그렇게 그대로 살 수는 없지.
네.
선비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정신들을 이십일 세기 오늘날에 알맞게 적용해야 되지.
네.
재해석하고. 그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겠어? 선비들의 어떤 삶의 모습은 어땠을까? 지조와 절개 이런 것들로 대변되겠지, 그죠? 어? 이러한 것들을 오늘의 우리 생활 속에서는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선비 정신을 직접 인터넷에 검색해보고 찾아보고 너희들이 서원 스토리를 통해서 경험했던 것을 가지고 오늘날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찾아보라는 거야. 선비들이 공부했던 모습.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청암정이라는 그 밖에 있을 때 상당히 습했지, 그지? 물론 안에도 덥지만 여름이니까 상당히 시원하잖아. 그리고 주변 경치를 보았을 때
위로 나오는 못은 이 물은 금동못의 물이 아닌가요?
이 청암정은 거북이 모양의 큰 바위 위에 그대로 세워졌대.
아닐걸요.
근데 자연을, 자연 환경을, 주변 자연을 훼손하지 않고 이
저쪽은 참 뗏못이다.
모, 모르겠네요.
건축물이 지어졌잖아.
금동못은 내가 가본 적이 없어.
네.
오늘날의 개발 방식은 우리가 사회 시간에 배웠지.
다 구겨져.
환경을 개발, 개발과 환경 보존 사이에 가치와 그 경제적 이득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가치를 선택을 해야 된다잖아.
네.
근데 우리는 오늘날의 건축물이 세워지는 그러한 방식, 하다못해 봉화나 영주 시내가만 하더라도 나무, 나무 하나 없이 건축물이 올라서 있지.
네.